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는 재밌게 보셨는지요? 네, 감사합니다. 2만 명 돌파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 믿을 수 없어 2만 명 돌파야. 우주 정동원 진짜 사랑해요. 여러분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우주총동원 짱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2만 명 돌파도 그렇고, 그리고 또 얼마 전에 5주년도, 아직도 이게 5주년이라는 게 뭔가 이게 믿기지가 않거든요. 어제도 제가 그 비하인드를 하나 얘기해드리자면, 그 박진영 선배님 콘서트를 갔어요. 근데 거기 이제 그 아이돌 분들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돌 분들이 이제 신인 아이돌 분들인데 저한테 이제 지나가는데 오, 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속으로 조금 부끄럽기도 하면서 5주년이요, 5주년 <laughs> 이러면서 살짝 멋있게 인사를 하고 <laughs> 했었거든요. 되게 5주년이라서 이게 조금 자신감도 더 이제 오르는 것 같고, 또 그만큼 5주년인 만큼 더 잘해야 된다라는 이 부담감도 더 생기는 것 같고, 그래서 열심히 멋있게 하는 가수가 되도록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저희 그러면 이벤트를 또 진행을 해볼까요? 네. 되게 가깝네요, 여기는 또 이제 관객과의 거리가. 네.
얼굴만 보여줘요.
C열.
네, C열입니다.
정말 예쁘게 생겼네. 대박.
20번.
아, 20번이 없는 사연관 같습니다.
없어요.
네.
자, 줄도 뽑아야 되죠. 그러니까 줄도 이게 다시 뽑아야 돼요. 이게 항상 그렇게 해왔어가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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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열, A열, A열인데 또 20번 나오면 다시 뽑아야 돼요.
3번! 3번.
오, 20번은 아니에요. 5번도 아니에요. 12번.
에이.
12번, 12번, A열 12번. 여기가 13, 14, 15번까지 있네.
네, 축하드립니다.
15번까지. 자, 그러면 다음 거 한번 뽑아볼게요.
이제 끝났다.
있나? L열 없죠? 없어요. L열이에요? L열 있어요? 아, L열 있어요. L열 있어요. 조금 근데 빈자리가 있어서 한번 뽑아볼게요. 그래도. 아, 아이예요. 저는 어른이에요.
네, 열부터 다시 뽑겠습니다.
저 이제 좀 있으면 어른이에요.
아재 개그, 아재 개그, 아재 개그.
B열. B열.
네, B열입니다.
B열에 아이고, 22번. 아, 이게 상영관이 작으니까 이게 힘드네. 또 L열 다시. 이거 똑같은 게 계속 나오네. 또 C열. C열.
네, C열입니다.
이거 왜 이러지? <laughs> 24번.
네, 이번에도 번호가 안 나오면 이번에는 열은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은 유지할게요. 자, 그래도 이게 끝나고 나서라서 그래도 다행이네요, 시간이. 잠깐, 이게 계속 지금 접혀 있는 걸 뽑아야 돼서. 잠깐, 이거 <laughs> 계속 똑같은 게 나와.
저 주세요.
I열. 이제 I열 나왔어요. I열.
네, I열 있습니다. 일단 I열은 계시고요.
I열 14번. 14번. I열 14번.
네, 계십니다. 안 계세요?
네. 계세요, 계세요. 저기 14번.
아, 계십니다, 계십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포즈를 한번 취해볼게요. 요거는 여기서 셋 다 해도 되죠? 여기 가까워서 다 보이죠?
여기요.
한 요 정도면 딱 여기 중앙이 한 여기 정도거든요. 딱 여기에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요.
머리 위로 가는 포즈만 안 하면 돼요.
여기. 여기.
이게 옷이 안 올라가요, 위로.
여기. 여기요, 여기.
자, 여기 주변에서 할 수 있는 포즈.
여기. 여기요, 여기.
손뽀뽀. 오케이, 손뽀뽀 하나.
눈웃음.
또 윙크 하나.
눈웃음. 눈웃음.
윙크랑 볼콕 같이 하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눈웃음. 눈웃음. 귀여운 눈웃음. 여기.
오케이, 오케이. 제가 생각했어요. 가보시죠.
네, 처음 손뽀뽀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윙크. 예.
아, 오늘 옷이 조금 불편하네요. 이거 잘못 입고 온 것 같아요. 못 부리려다가. 네. 아니, 보니까 팬분들이 제가 그 입었던 옷들을 이렇게 찾아내가지고 그걸 따라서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 본 적이 있어요. 제가 어디서 봤는데 했는데 그걸 똑같이 사서 입으셨더라고요. 되게 그런 게 많아서 요거 근데 여러분 좀 불편해요. 여기 가성비가 좀 아닌 것 같고 <laughs> 조금 불편해서 네. 네. 일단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제가 특별히 오늘 그 겨울이니까 겨울 노래 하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생각을 또 안 해왔네. 근데 지금 이거 스케치 보고 한 거거든요.
흰 눈! 흰 눈!
흰 눈이요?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아, 그 가사도 지금 생각이 잘 안 나는데. 오케이, 해볼게요. 흰 눈이 내리던 어느 날 그 고운 입술로 날 사랑한다고 안녕이라 말을 하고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가죠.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단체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그럼 이제 단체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네. 단체 사진 어떤 포즈로 한번 해볼까요? 고양이가 이거예요? 아, 이게 고양이에요? 근데 이런 거 못해요. 팔이 안 올라가요, 지금. <laughs> 이걸로 할게요. 이게 고양이? 일단 해볼게요. 요걸로.
마이크 받아주시죠. 네, 제가 구호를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할게요. 예, 볼 쪽에 주먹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짧게 그 감사 인사와 연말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일단 2만 돌파 이렇게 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총동원 다시 한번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연말 너무 여러분 덕분에 행복하게 연말 보낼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연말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믿을 수 없어 2만 돌파라니.